혼자를 왜 하는 거야?
배틀 까고 까면은 내가 인정해준다.
어, 근데 지금 왜 승률 좋긴 하네. <laughs> 니보다 높단다.
아, 몇 점인데 그니까 배틀 까라고. 배틀 태그, 배틀 태그를 못 가, 무슨.
아이헨 발대로 떠납니다.
아, 좆됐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씨발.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갔던 것에 저 있다.
야, 좆됐다. 야, 인성더비다.
아, 아. 야, 쟤, 이, 저, 이- 저기 차세진 있다, 차세진.
<laughs> 야, 이기자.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일단 좀 약간 불안하다.
탁월한 선택이다.
맞아, 세 잠깐 잠깐 잠깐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아, 하나 병신 있어, 병신.
잠깐 잠깐. 아, 세진아, <laughs> 씨발.
저 새끼 인성, 인성 때문에 이기, 이겨, 이길 수밖에 없어.
아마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정크랫 나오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아, 자리 안, 아, 자리, 안- 자리 안 바꾼대.
친절하기도 하지.
맵 안 바꾸나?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
아, 제가 라인 할까요?
덕분에 과거를 되새길 수도 있고.
오케이, 이렇게 하고 라인. 아, 호구 잘하긴 하는데.
적의
아이씨,
라인 할게요. 어쩔 수 없어.
공격까지 삼십 초.
아, 내 라인 승률이 십오긴 한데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라인 할 사람이 없잖아요.
아이씨님, 아이씨님, 그 라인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인하고 호그 딱 하고, 이제 솔, 솔, 솔저하고.
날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을 거야.
아, 그니까, 일단은 픽부터.
아, 바꾼대요?
맵 바꾸지.
근데 차세 차세진인데 아이엠알들은 바꿀까요, 이거요?
음.
내가 꿈꿨던 건 오로지 네가 더 나은 삶을
아니, 안 바꾼다니까, 쟤네들,
아, 그러니까
사는
얘들아.
미리 조합을 바꾸는 거지. 아, 조합을 그 조율하는 거지. 음.
이거 쟤네 차세진이라
아, 우리가 바꾸면 된다. 아, 우리가 바꾸면 된다, 야.
삼, 이,
왜 바꾼대요?
개꿀, 개꿀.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우리가 바꾸면 됨.
바꾸나 봐. 바꾸나. 바꿨다. 제발. 진짜 재밌는 맵.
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
육십육 번 국도. 씨, 여기도 좀 정글이 좋지 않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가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크랫은 파라로 그냥 조지면 되는 거 아이가.
이거 라인 아르시급 제가 할게요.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이거.
아, 파라 안 해봤는데.
<laughs> 친구 돼 있을 거. 어, 건들면 되지.
아, 알겠습니다.
아, 차세진 데 있네.
차세진이라고 정크랫 원챔 유저 있어요. 예. 아, 건들면 던짐. 저 사람 부, 제가 부부캐야, 부부캐.
병신이야, 저거, 그냥. 두드려 잡으면 돼, 그냥.
병신 맞아요. 예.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내가 지금까지 본 병신 중에 가장 병신이야.
어, 두드려 맞으면 정신 차려.
여러분, 예, 자리하세요.
걱정하지 마.
예, 텐션을 낮추세요.
한 번은요, 그 마이크 스펠링 이거잖아요. 외국인 유저 있는 거예요, 팀에서. 뭐, turn on your mic 그러는데 마이크를 이렇게 쓰던데. <laughs>
아, 근데 학력, 학력 좋은데.
항공대 뭐야, 항공대도 여러 개가 있는데 저 사람이 다니는 항공대는 그 항공대가 아니라 경기도에 있는 항공대예요.
공격 시작까지
여러분 자리하세요. 예.
<coughs> 막 감이론다, 자리해라.
타 스트리머 비하면 안 됩니다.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세진이 형 사랑해요.
음.
넘어갔나? 일단 뭐.
차세진요.
와, 이거, 이거, 이거 자존심 대결 아이가.
대기업입니다. 예.
뭐라노, 저 제기업 아이가.
예.
병신이야, 병신.
넌 내가 지킨다.
<coughs>
고.
공격을 시작합니다.
와씨.
어, 잠시만. 와, 죽을 뻔했다잉.
화물을 포위하십시오.
어, 못 가. 아, 저 정글신 거 뻔히 아는데 맞았는데 나, 나도 이걸 못 보고 있었네.
가자.
이 차세진 방송을 많이 봤으니까 아마 여기 있을 건데. 아, 없구나.
트레이서, 트레이서 있네, 트레이서.
너도 끌었어요. 이거 나 내가 내가 죽나? 아, 죄송합니다.
아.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라인짤, 라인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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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정크래, 정크래.
뭐야.
아, 내가 죽어서 그래.
야, 이거, 이거.
아, 존나 잘한다. 시프트 던지는 거 벌써.
파, 뭐야, 트레이스 짤.
확인, 확인. 가자, 가자. 아, 저, 저, 저 새끼 왜 저렇게 귀찮게 하노?
와. 야, 위에 있는데, 정크랫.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끌 수는 없, 없고 저거를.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야, 저거 조심해라.
돼지 소리 들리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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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끌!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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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그마.
나이스, 나이스.
라인 일 밴.
천천히 해라.
가벼운 부상이야.
이거 잡아라, 이거.
넌 무사할 거야.
방벽 부쉈다, 방벽 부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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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쉈다.
아,
내가 수면총으로 막.
야, 뭐하노니?
그래. 실합니까? 아, 야, 우리 맥크리 살려. 잠깐만요.
어, 빨리 감사합니다.
아, 아나 잡으러 갈게요. 야, 아나 숨어 있거든요.
뭐야, 이거 왜 못, 뭐야, 이거 왜 못 맞춰?
시, 실화임?
야, 야, 잠깐만. 아.
이건 안 되는데.
뭐 못 맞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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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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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봐, 왼쪽 봐, 왼쪽 봐.
좆됐다.
나이스. 와. 나이스.
에임, 에임 뭐예요?
에, 나이스. 오케이. 메르시 부활, 부활 준비해라.
멜시 없어요, 우리. 죽었어요.
어, 없네, 없네? 엄마, 이거 안 되나? 이거 부활기, 부활해, 부활해.
부활 없나?
빨리 해요, 그냥 바로 와서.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팔고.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솔저 필.
자.
정크랫, 정크랫, 정크랫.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그렇지. 이거 라인, 라인 못 자르나, 이거?
야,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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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빠르다, 우리 빠르다, 빠르다.
그 정도는 날 쫓아낼 수 없어.
야, 쟤 엘엘엘 존나 못하거든?
로드 소리 들려요, 로드 소리.
어, 레인, 레인 하이.
어, 로드 오른쪽, 로드 오른쪽.
돼지, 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끌어볼게요.
돼지, 돼지, 끌어, 끌어, 끌어.
오케이, 오케이.
제안왔다, 제안왔다.
털지 마.
나이스.
이제 괜찮을 거야.
예리하다, 예리하다.
야야, 나 힐 좀.
뭐대?
저거 끌어보고 싶은데.
그렇지, 썰매꽃.
나이스.
아, 갈고리 사정거리. 자, 나 죽겠는데?
안 죽는다, 안 죽는다. 형님이 살아있는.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야.
아, 잠깐만. 아, 로드.
메르시 궁 있다, 메르시 궁 있다, 메르시 궁 있다. 모여서 죽으라, 모여서 죽으라.
그, 부활했어요, 부활했어요. 뭐예요?
어, 야야, heal, heal, heal.
안 살릴라나?
맥크 힐 해줘. 나이스, 나이스.
안 살리는데요? 아, 일 인공은 근데.
오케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살렸어, 메르시, 메르시 살렸어, 메르시 살렸어.
나이스다, 나이스다, 이거. 정크랫 어딨노, 정크랫 어딨노.
이 층에 있어요. 여기, 여기, 뭐라 해야 돼, 이거. 끌끌끌, 끌끌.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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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힐 가능합니까? 저 피가 이십입니다.
야, 야, 죽겠다, 야, 너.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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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엘엘엘 짤.
삐라님, 삐라님.
예.
감사, 감사. 십새끼 일로와.
라인 짤, 라인 짤.
트레 짤.
야, 루시필, 루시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로, 로드, 로드, 로드. 어, 뭐야, 이거.
나이스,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짤.
나이스.
야, 태강이 병신이잖아.
솔저 이 층. 세진이 짤, 세진이 짤. 아하, 감정
나이스.
나이스.
표현해야지.
아니, 못 맞춰. 그냥 힐 해야겠다. 뭐야, 저거 던지는데?
아, 나, 내가 싫어, 이거.
야, 라인 뭐야, 이거. 라인 이거 잡아, 잡아. 아, 뭐야.
아니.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씨발, 공격은 못 맞추겠네.
내가, 내가 너무 뜬 거, 내가 너무 뜬 것이 쓴 거야. 너무 뜬 것이 쓴 거야.
뭐야, 이거.
에, 포탑, 포탑, 포탑. 존나 날라온다.
아니, 저 솔저 한 대라도 맞추고 싶은데 안 맞네. 아, 저, 저거 안 맞네.
야, 선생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선생님 바로 앞에.
야, 야, 씨발, 그냥.
선생님 바로 앞에, 선생님 바로 앞에. 짤, 짤, 짤.
나이스.
나이스, 백길이. 좀 더 내려야 되는 거 아닌가? 아까.
잔다.
라인 반피, 라인.
라인 풀피. 아이고, 이런.
짤.
방금 깰게요, 방금 깰게요.
오케이.
방금 짤, 방금 짤.
아, 파괴, 파괴.
아, 이런. 안 보여갖고.
넌 내가 지킨다.
신소주 프리딜. 정크랫 짤.
야, 맥크리 짤, 맥크리 짤. 야, 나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하나 짤.
Nice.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나이스. 끝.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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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꿀.
기모찌. 세진이 쳐발라버리기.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야. Hello, hello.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팀 맞추는 거는 씨, 오늘 완전 그냥 샷다 빡이네. 맞지, 맞지를 못하네, 그냥 딜러.
자, 형님들 이겨봅시다.
야, 이거, 이거 세진이 정치한다. 백 퍼센트 이제.
오늘은
근데 적팀이 누가 라인이 라인이 좀 그런가?
그것도 그랬는데 일단 세진이가 많이 잘렸어요.
음,
저한테 그것 때문에.
맞아.
내가 세진이 방송을 많이 봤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어디 있을지 알아. 육육 하는 거 되게 많이 봤어요. 어디 있을지 알아.
음.
진짜.
역시 이거 뭐 전략가가 여기 있네. 이 새끼 제갈공명이네, 이 새끼. 이
근데
<laughs>
새끼 삼국지하도 않네, 이 새끼.
자리해라. 텐션 낮춰라. 아직 안 끝났다.
아따, 아따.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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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 새끼 입에 제갈 물었네, 이 새끼.
아, 존나 심노잼이네.
아, 뭐예요? 제가
<clears throat>
경쟁
잠깐이나마
달달하구만.
누른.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잠깐만, 경쟁 누른 내 손을 자르고 싶다. <laughs> 그냥 잘걸. 아, 존나 웃겨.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개웃겨.
<coughs> 아, 미안하다. 목이 너무 안 좋다.
채팅 쳐도 돼요, 근데 저 지금? 안 될라나?
도건아, 도건아, 시청자 행님이 니 조용해란다. 말이 많단다.
도발은 하면 안 되겠죠.
폭도 간다, 막 폭도 간단다.
음.
저거 위험 발언 아이가, 저거.
폭도
삼.
아, 약간 특정 사이트를 이제
병신이가. 아니, 아이디가 폭, 폭시니까.
저거 위험 발언이지, 저거.
야, 이 새끼 병신인데?
야, 라인 뭐하노, 이거. 라인 올라온나.
아니, 아이디가 폭시라서 위도를 한다는 폭, 폭도우 간다는데 이 새끼 저 미친 새끼네,
자리해라.
당신에게 주문을
저거.
다시 젊어진 기분이야.
겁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지점 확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야, 차센이 일로 올걸, 오른쪽으로.
이렇게.
아, 밑으로 와요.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와, 이게 뭐야, 이거.
야, 저 던진다. 야, 이거 씨발 그냥 계속
뭐야? 아, 위도우 하네? 오야. 머리 조심하세요.
야, 야, 위도 필, 위도 필. 아깝다.
한조 있어요?
아, 잠깐만. 아.
야야야, 잠깐만. 한조 어디 있어요?
줘봐라.
솔저 정면에. 나이스, 차센 짤.
세진이, 세진이 짤, 세진이 짤.
세진 짤.
와, 뭔데?
헬 좀 할게요. 야,
아씨.
궁극기 충전 중.
잠깐만, 이거 솔저 말고.
이거 맥크리를 제가 맥크리 짤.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라인님 망치 나이스.
솔저 말고 이걸로 트레이서로 놀아야겠다.
<laughs> 도, 동원아, 조용히 해라. 불편하단다, 우리 형님이.
트레이서 이거 짤.
괜찮아.
위도,
야, 나 힐, 힐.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뭐야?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짤.
어, 위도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디, 어디?
메르시는 숨어, 숨어. 가지마, 가지마.
생명력을 회복시켜.
뭐고?
메르시 짤, 메르시, 아, 저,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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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뭐라카노?
위도 짤 나이스.
위도 짤, 위도 짤.
알똑 떼라.
마, 언장 오는 거 참아라. 자리해라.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암살 간다. 자리해라, 자리해라.
마, 자리해라, 이거 누구고.
알겠습니다.
마, 마, 이 새끼, 아나 뭐고, 이거.
뭐고?
한조 싫어?
아나, 이 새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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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지션 봐라, 이 새끼, 이거.
저기 뭐고? 브론즈가?
알아.
야,
뭐고?
계속 치료해줄 테니.
맥크리.
야, 밑에 이상한 새끼 있다. 야, 가지마, 가지, 가지마라, 가지마라, 가지마라.
맥크리 뭐고?
자리해라, 저거 아니다.
아,
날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을 거야.
잠시만, 좀 이따 친구한테 다시. 뭐고?
뭔데 이거?
예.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라인필, 라인필.
가세요.
잡고 싶습니다.
아, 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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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저 뭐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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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제발. 나이스.
야, 라인필. 짤, 라인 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짤.
준비됐어요.
키보치.
해드릴 준비가 됐어요.
어, 개빡치겠지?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야, 야, 임마, 잠깐만. 메르시 조용히 좀 해라. 제발. 조용히 해라.
차세진 해적단 대 삐라 해적단.
예.
삐라 센초.
우리가, 우리가 당연히 센 거 아니가. 이거 당연한 걸 말하노.
아, 그러니까요.
뭐고 이거? 뭐고 이거? 뭐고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가벼운 부상이야.
야!
무사할 거야.
<laughs>
내 시종은
어, 살렸어. 살렸어. 뽕순 김오티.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오, 씨발.
아니, 일로와.
찾았다. 빨리 볼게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어, 내 그랩.
아, 이거 잠깐만. 아, 못 잡았다. 아, 씨, 이거 못 잡았네.
어, 내 그랩이 순간.
남은 시간
위도우는 끌어보겠습니다. 일로와. 봤음, 봤음, 봤음?
적들한테 시간이 없. 지금 여기서 막으면 돼. 잠깐만 아프면
봤다.
뭐야, 이거.
넌 강해졌다.
해광아.
절 막을 수 없어요.
남은 시간
살려서 괜찮아, 괜찮아.
응, 나이스.
위도우 어디지?
족밥 새끼가.
어, 김오치.
경기 종료.
젖꼭지 코코볼. <laughs>
세진아, 자리해라.
최종 점수 삼 대 영.
아, 빨리 감사합니다.
아, 입 털면 안 되겠지? 아, 하지 않겠습니다.
팟지 보고 가시죠.
알겠습니다. 이라상 꼭지를.
뭐고?
안 돼요.
야, 세진이 맨날 입 턴다. 걱정하지 마라. 나 믿어라.
도건아, 시청자님이 니 잘해란다. 좀 제발 좀 나대지 말란다.
아, 지금 스페인의 적선이야, 너.
음. <laughs> 뭐고? 점수 많이 줬는데? 점수 개빨한데?
구독 눌렀어? 꾹!